바쁘신데 소중한 시간에 감사합니다. 몇 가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먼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그 장건 교수입니다. 어, 광문대학교 대학원 졸업하고 어, 한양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하고 어, 현재 그 법학 박사로서 어, 법무팀장의 법무법인의 법무팀장으로 재직하고 있고요.
바쁘신데 소중한 시간에 감사합니다. 몇 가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먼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그 장건 교수입니다. 어, 광문대학교 대학원 졸업하고 어, 한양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하고 어, 현재 그 법학 박사로서 어, 법무팀장의 법무법인의 법무팀장으로 재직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어, 인하대학교, 또 건국대학교, 어, 또 서울디지털대학교, 뭐 김포대학교, 용인예술과학대학교에서 어, 경매 교육을 중점적으로 담당하고 있는 경매 전문 교수입니다. 어, 이 분야에는 어, 뭐 법무법인의 법무팀장 삼십 년, 어, 그 다음에 경매 실무 강의 경력 이십오 년에서 어, 저는 경매만큼은 상당한 어, 경력 있는 또 전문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로 오비에스 경매 아카데미 교육 아카데미에 어떻게 해서 출강하게 되셨죠?
제가 그 공인중개사협회 경매 담당 교수를 겸직하고 있는데요. 우리 오비에스 교육 아카데미 학원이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인천지부의 자매결연 학원이에요. 그래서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인천지부의 경매 교육을 하다가 자매결연 학원인 오비에스 교육 아카데미 원장님을 이렇게 서로 인연을 맺게 되고 어, 교육을 하게 됐고요. 오비에스 원장님하고는 뭐 지금 이십 년 이상 이렇게 친분을 맺고 있고, 오비에스 교육은 지금 십오, 육 년 이 정도, 십육 년 정도를 지금 오비에스에서 교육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최근 근황 그리고 활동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 저는 아침 여섯 시에 무조건 일어나서 한 시간 동안 조깅하고 워킹도 합니다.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고, 출근은 보통 일곱 시 반, 자, 이렇게 출근을 하는 상황이고, 어, 요 인하대학교, 어, 정책대학원 부동산학과에서, 어, 지금 현재, 예, 겸임교수로 재직하고 있고, 어, 건국대학교 미래지식교육원에서, 어, 법률, 어, 민사 법률 담, 담당으로 지금, 어, 외래교수로, 어, 재직하고 있고, 어, 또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 어, 경매, 또 부동산 관련 법률, 어, 민사집행법, 자, 여러 가지 과목을, 어, 지금 이십오 년 이상을, 어, 교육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저는, 어, 법무법인의, 예, 법무팀장, 어, 삼십 년 이상 경력까지 해서, 어, 부동산 경매만큼은 부동산 경매 법률과 실무에 대해서는, 어, 예, 전문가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요즘 에스엔에스 이런 그 플랫폼 이런 게 대세인데 따로 교수님이 강사님이 하시는 에스엔에스 이런 페이스북 이런 거 하고 계세요, 지금?
지금 워낙 일정이 바쁘고 그래서 지금 하지 않고 있어요. 앞으로 하려는 마음은 항상 먹고 있지만 지금 현재 실행에 옮기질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여기 학원에 교수님들이 강사님들이 많으시잖아요. 교수님은 어떤 어떤 과목을 지금 가르치고 계시죠?
어, 경매 입문반 과정인 월요일, 목요일 과정에 경매 기본 과정을 지금, 어, 대표 교수로 담당하고 있고요. 또 금요일 과정인 경매 심화반, 경매 실무 심화반 과정을 좀 담당하고 있고, 어, 또 그 토요일 날 진행하는, 어, 셀프 소송 과정인 민사 소송 실무 과정, 이 과정은 소장을 직접 쓰는 과정이거든요. 이 과정을 또 교육 담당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또, 어, 셀프 등기 특강 과정이 있습니다. 아, 이것도 주말에 진행하는 이 과정을 또 담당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공유 지분 경매 특별 과정이 별도로 있어요. 이것도 주말에 진행하는데 이 과정도 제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다섯 과정 정도를 제가 지금 담당하고 있는, 어, 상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교수님이 생각하는 행복이 뭔지 또 인생 좌우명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저는 모든 일에 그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 약속을 철저하게 지키고 그 신뢰와 믿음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말만 앞서는 이런 사람보다도 행동을 옮기는, 어, 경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경매 전문가가 되겠다. 자, 이런 거를 말로만 해가지고 되겠습니까?
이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교육에 성의 있게 매달리고 또 경매 실무에 매달려서 전문가다운 실력을 갖춰야 되겠죠. 그래서 저의 좌우명은 주어진 일에 목표를 향해서 최선을 다하자. 이게 바로 저의 좌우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